심판 판정. 판정. 자, 수기 판정하겠습니다. 성공. 자, 기구중량 181kg. 181kg에 도전하는 경기대표 강성일 선수가 연속 출전이므로 2분 안에 3차 시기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전. 강성일 선수가 도전하는 181kg는 종전 한국 신기록 180kg보다 1kg를 능가하는 한국 신기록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판정 실패. 이것으로서 청각장애 남자부 마이너스 60kg급, 66kg급 경기를 모두 마치고 순위가 집계되는 대로 시상을 하겠습니다. 본 시상에는 부산시연맹 부회장으로 계시는 최상일 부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입상하신 선수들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입상하신 선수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심판 한 사람 더 올라가시고요. 자, 테크니컬 심판 66kg 뒤로 서세요. 66kg 뒤로 서세요. 뒤로, 뒤로, 뒤로 서세요. 66kg. 자, 60kg 시작하겠습니다. 자, 3위에 전남대표 이종무 축하드립니다. 2위 서울대표 홍성철 축하드립니다. 자, 영광의 금메달입니다. 충남대표 박기철. 자, 데드리프트 시작합니다. 다 했어요? 자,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자, 기념, 자, 최대한 멋지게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66kg급 시상합니다. 3위 충남대표 박상규 축하드립니다. 2위 서울대표 김찬휘 축하드립니다. 자, 영광의 금메달이죠. 경기대표 강성일. 자, 데드립 시상합니다.
자, 이건 종합 순위가 변동이 없으므로 데드 3위 박상규, 2위 김찬희, 1위 강성일. 자, 부회장님 사진이 멋지게 나오게 가운데로 서주세요. 예. 자, 선수들 붙어주시고요. 자, 기념 촬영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시상해주신 최상일 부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4시 경기 안내해드립니다. 4시 경기, 경기 시작 15분 전에 선수 소개와 심판.